교육. 오빠 혹시 그거 기억나? 나 어릴 때 공부 가르쳐줬던 거. 오빠, 안 하는 거랑 못 하는 거랑 무슨 차이가 있는 거야?
오빠가 여자친구를 못 사귀는 걸까, 안 사귀는 걸까?
아, 뭔지 알겠다. 부적. 아들, 엄마가 용한 곳에서 부적 써왔어.
아,
가져.
아이, 그거 다 미신이에요.
이게 애인이 생기는 부적이야.
오.
에이, 미신이네. 용하긴 개뿔. 점. 오빠, 내가 타로 카드로 간단한 점 봐줄게.
어? 아니, 그냥 내가 정확하고 백 퍼센트에 가까운 점을 봐줄게.
뭐? 그런 게 어딨어?
너는 이번 크리스마스에도 애인 없이 혼자 지낼 것이다. 작년이랑 똑같은 크리스마스지.
오호, 과연 나만 그럴까?